이야, 눈이 시원하고 가슴이 뻥 뚫리니 좋네. 자, 아니 감독님, 오늘 뭐 기행하는 겁니까? 이 경치 좋은데 저를 오늘 왜 불렀습니까?
아, 그동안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셔서 놀이기구 좋아하세요?
네. 놀이기구요. 아, 좋아하죠. 야, 오늘 뭔가 특별한 날인 것 같은데 뭐 있나요?
근데 복장을 갖추고 디스코 팡팡을 타셔야 됩니다.
네. 디스코 팡팡 타는데 복장이 뭐 필요가 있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가방인데? <laughs> 그래. 내가 뭐 기행은 기행이냐?
이거 자본금 아니에요?
야, 이래 <laughs> 이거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 야, 빨리 와! 이 양반이 지금 계속 나를 속이고 지금.
갯벌이 주는 고마운 선물, 바지락을 홍보하기 위해 전라북도 고창으로 향합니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니 지금 이게 지금 뭡니까 이게 지금?
지금 여기는 갯벌이 워낙 넓어가지고 걸어서 갈 수가 없어요.
예. 네네. 아, 안내를요.
이렇게 트랙터를 타고 가야 됩니다.
바닷가에 지금 그냥 바지락이 지금 한참 지금 나올 철입니까?
이제 그 봄바지락이 시작되는 기간입니다.
예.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바지락은 일 년 내내 캐지만은 맛있는 기간은 지금부터 유월 십일까지가 가장 맛있습니다.
네. 아, 지금부터요?
예.
바지락을 캐기 위해 트랙터를 타고 갯벌로 나갔는데요. 갯벌이 워낙 넓어 트랙터를 타고도 삼십 분을 가야 했습니다.
한참 나가네.
멋있어지긴 태고 좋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디스코 팡팡 재밌더라고요.
몸이 절로 풀리네.
야, 디스코 팡팡 죽이네 이거. 아이고, 아, 디스코 팡팡이라고 이게. 아, 아.
고창 갯벌에 디스코 팡팡을 타고 한참을 달리다 보니 저 멀리서 바지락 채취를 준비하는 어민분들이 보였는데요.
저기네, 저기 사람이 많이 있네. 아, 저기 갔다.
예전에는 이제 사람들이 많을 때는 이렇게 호미로 다 캤었는데 요즘은 다 인력이 없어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이 조금 요령을 발휘를 해서 이렇게 수압으로 살짝 쏴주면은 바지락이 둥둥 뜹니다.
네.
과거 일손이 많았을 때는 바지락을 호미로 일일이 캤지만 현재는 농촌 고령화 등 일손 부족으로 기계의 도움을 받고 계신데,
어, 이렇게요?
강력한 수압을 이용해 갯벌에 물을 쏘면은 둥둥 뜨는 바지락을 수확해줍니다.
아, 이거는 처음 보는 광경인데요.
기계가 지나가면 우리는 여기 바지락을 캐는 거예요. 와, 이렇게. 아, 어.
드디어 고창 바지락 등장입니다.
아.
저도 어민들을 따라 바지락 채취를 시작했는데요.
바닥에 지금 바지락이 얼마나 많은지 몇 번만 이렇게 훑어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바지락이. 바지락 천국이에요, 천국.
열심히 모은 바지락은 한 곳에 잘 모아줍니다.
여기 고창 바지락이 유명한 이유가 뭐예요?
작년에 고창 갯벌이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가 됐어요.
예. 아, 갯벌에 아직까지 오염이 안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그러니까 바지락이 이렇게 잘 자라고요.
예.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고창의 갯벌에서 풍부한 영양분을 먹고 자란 바지락. 자연이 준 고마운 선물을 더욱 정성껏 담아봅니다. 한 곳에 모아둔 바지락을 옮겨줘 하는데요. 정말 무겁더라고요.
세상에 쉬운 일이 없습니다. 일복이 터졌네, 일복이 터졌어.
제대로 힘썼네요.
먼저 바지락에 묻은 뻘을 바닷물로 제거해 주는데요.
자, 여러분, 이게 지금 고창에서 막 나온 바지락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갯벌에서 일 차 선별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덜 자란 바지락은 놓아주고 좋은 바지락만 골라내 주는데요.
바지락이 되게 까맣거든요.
예.
원래 내가 아는 바지락은 원래 노란색인데.
그러게요.
모래 성분이 많으면 노란색을 띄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까만 것은 뻘 성분이 많은 데는 이렇게 검정색을 띄어요.
아, 그럼 까만, 까만 건요. 예.
여기에서부터 요, 여기까지 지금 일 년간 큰 거예요.
일 년간이요.
예.
그게 나이테라고, 나이테.
그렇죠.
한 살, 두 살, 세 살.
오.
예.
야, 근데 세 살짜리는 진짜 씨알 좋네요.
여러분 아셨죠? 잘 골라낸 바지락은 망에 담아서 트랙터에 실어주는데요.
아이세!
조금씩 기계의 도움을 받긴 하지만 역시 쉬운 일은 없습니다.
에! 사람 조건에
그 무게가 꽤 나가서.
아, 무겁더라고요, 저거.
우리 대한민국 농어민 여러분들 사랑하고 진짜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힘내십시오.
바지락 채취를 마치고 다시 육지로 돌아갑니다. 작업장으로 옮긴 바지락은 선별, 세척, 그리고 해감 과정을 거친 후 소비자들의 식탁에 올라갈 준비를 합니다요.
아, 이쯤인 것 같은데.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야, 아, 반갑습니다. 야, 제가 지금 또 고창에 바지락을 내가 또 홍보로 왔거든요.
아, 네.
예, 제가 시장 가기 전에 좀 배가 고파가지고, 예, 바지락 칼국수 좀 한 그릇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보글보글 맛있게 바지락이 끓고 있는데요. 싱싱한 바지락이 가득 올라간 바지락 칼국수 완성! 바다의 깊은 맛이 담긴 바지락 칼국수. 열심히 일하고 먹으니 더 맛있더라고요. 먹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달달. 최고다, 최고.
국물 맛도 봐야겠죠?
아우. 아이고, 고창 전통시장.
배도 든든하게 채웠으니 홍보를 위해 고창 전통시장을 찾았습니다.
아이고, 또 오네, 여기. 작년에 수박에 이어서 땅콩에 이어서, 아유, 또 오늘도. 아이고, 보기만 해도 그냥 맛있게 생겼다, 바지락이 그냥.
정말 싱싱해 보이죠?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이구, 아이고, 오늘, 이야, 오늘 바지락 인기 대박, 인기 대박이네.
생선에 넣으면 더 낫다고.
어디예요?
생선에 넣으면은 죽 끓이면 더 맛있어.
죽.
바지락이 좋아요.
아,
물이 뽀얀하게 나와.
그렇죠.
맛있고 뽀얗게.
아,
얼른 팔아야지.
아, <laughs> 아니, 내가 오늘 말이 많아.
우리 이건
내가 말이 많아. 자, 삼 킬로그램 들어갑니다. 우리 엄마가 오늘 첫
아, 사기로 결정하신 거예요?
어, 바로 사셨어요.
마수거리니까 내가 좀 많이 담아드려야지.
예.
우와! 어머!
오, 정확하게.
그냥 바지락 장사만 해야겠네.
<laughs> 아니, 지금 한 방에 삼 킬로그램, 정확히 삼
바지락 장사만 해야겠어.
이제 홍보장사가 요령이 생겼네요, 이러면.
킬로그램야. 이 정도면 다시.
전문가 다 돼버렸습니다.
야, 명도 명도.
그치, 서비스 이 정도 딱 했으면 해갖고 첫 마수거리.
서비스도 더 드리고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가지 좋네, 바가지 좋아. 야.
다 보시오.
예, 예, 닭꽃이야, 이? 바가지, 바가지 이거 누가 갖고 왔어, 이거?
내가 갔어.
아, 누님 가져왔어?
우리 집에 저기 있대.
아, 바가지까지 챙겨오신 거예요?
자, 어머니 오늘도 연금아!
제가 바지락을 판매하는 사이에 가져다 놓으셨더라고요.
연금아! 홍보장사 고생한다는 거하고도 바가지까지 이렇게 갖고 오시고.
<laughs>
야.
순식간에 그냥 가다.
해 먹으면 안 돼요.
누님 올려 먹어! 와, 이것도 봐.
이번엔
정확히 이 킬로그램야. 이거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지금?
이번에도 딱입니다.
아까 마수구리 어머님도 삼 킬로그램 준 거.
보세요. 손저울 손저울 정확합니다.
정확히. 바지락 맛있게 드시고, 가게도 대박나자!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잡아먹고요.
본격적인 바지락 홍보를 위해 제가 준비한 요리는 오늘은 무엇일까요?
항상 제가 하는 말이지만은 이 홍보장사 백셰프 요리는 간단해야 됩니다. 너무 복잡하면 안 돼요. 다 집어넣어야 돼. 다 집어넣는 거죠. 마트에서 파는 초장, 초장으로만 버무려도 충분한 맛이 나옵니다.
기호에 맞게 양념을 적당히 넣고 맛있게 버무려줍니다.
자, 이렇게 버무리면 되는 거예요, 이제. 살랑살랑 이렇게 버무리면 되는 거예요.
음, 바지락 무침.
요리왕 백장사가 만든 바지락 무침 맛을 봤는데요. 제가 만들었지만 정말 맛있더라고요. 끝났습니다.
삼촌이 팔았으니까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이고, 누님, 이거 뭐예요? 와! 바지락탕!
자기가 팔았으니까.
오.
내 판 물건이 어떻게 생겼는가 봐야 될 거
어, 바로 이렇게.
이야, 이거 진짜 이거는 바지락을 직접, 응.
아니에요. 바지락이
아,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네요.
살이 꽉, 차, 이 정도면 상품권 진짜 좋은 거예요?
속이 꽉 찼죠?
제일 좋은 거야.
살이 꽉 차고, 근데 살이 꽉 찼다. 빈틈이 없다, 안에 지금. 야, 이거를 한번 먹어봐요.
달아, 달아. 죽었어도 달아, 이거는. 살이 안 찌면 그냥 씹어도 별 맛 없는데 이게 살짤 때 이게 막 먹지 그때는 엄청 달아.
아, 예. 예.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그래요.
이거 먹고 제가 힘내겠습니다.
네, 맛있게요.
화이팅! 화이팅! 여기 상인분께서 직접 나한테 이게 끓여왔어요.
네네. 네네.
맛을 보는데 맛이 기가 막힙니다.
뻘밭에서 나기 때문에 맛이 더 좋아요.
아, 뻘밭에서.
네. 가서 한번 알이 찼나 안 찼나 확인 좀 해보게요.
아, 여기서 바로요?
네네네.
오, 그래요.
나는 자신 있어요.
바로 바지락을 까봤는데요.
우와!
속은 과연 어떨까요?
어때요? 누님 어때요?
예, 연골에 탄탄해.
어, 어쩜 이렇게 오동통하니.
이 정도면 속이 꽉 찬 거예요?
네네, 네네.
괜찮은 거예요? 와, 속이 꽉 찬 남자.
구십구 점 구, 구십구 점 구.
바지락도 얼씨구나 잘하는구나. 화이팅! 안녕하세요. 바지락은 뭐 먹으면 이게 몸에 어디에 좋아요? 이거는요. 네, 깝깝한. <laughs> 깝깝하네. 간에 이렇게 간에.
아니요.
간에 그렇게 좋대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화이팅! 화이팅! 예.
이런 바지락이 좋아요.
아, 색깔이요.
예. 바다 깊이 들어가서 작업을 하면 묵은 거라 이렇게 색깔이 이러고 산소 차고.
아, 다들 전문가들이시네요.
살도 꽉 차고.
어, 너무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입이 좀 무겁다. 이거 정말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바지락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이거 매력은 뭐다? 바지락은 딱 매력은 뭐다? 딱 두 글자로.
어,
하나, 둘, 셋!
미역국 기르고 맛있고 무침해도 맛있고 젓갈 담아도 맛있고 그런 것이요.
<laughs>
두 글자로 해주라니까요. 너무 길잖아요, 어머니. <laughs> 어머니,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맛있게 드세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고창 바지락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도 완판입니다. <laughs> 완판이야, 완판. 완판, 완판. 대기 왔습니다. 대기 왔어요. 내가 이렇게 하이파이브 한 이유는 뭘까요? 이거
완판. <laughs> 예.
까서 봤거든요. 속이 꽉 찼어요. 다 인정하시더라고요.
지금부터는 바지락이 살이 꽉 차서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네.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야, 제가 뒤에서 팍팍 응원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창 바지락 화이팅!
생명이 살아 숨쉬는 청정 갯벌이 내어준 고마운 선물 바지락. 살이 꽉 찬 바지락으로 입안 가득 봄바다를 느껴보세요.
아니.